안녕하세요. 품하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잘 보내셨어요? 저도 오늘 잘 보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좀 아까웠어요. 그게 오늘 학교에서 어떤 이벤트를 했었는데 선착순 백 명에게 오천 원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주는 이벤트예요. 그런데 제가 까먹고 이벤트에 참여하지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아쉬웠어요. 제가 좀 가난해서 <laughs> 점심을 굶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저런 이벤트를 통해서 기프티콘 같은 걸 받으면 점심 한 끼는 때울 수 있어서 참 좋은데, 아, 그걸 잊어버리네. 하여튼 오늘 하루 저는 잘 보냈어요. 기프티콘 이벤트만 빼고요. <laughs> 그 외에는 별다른 큰 실수를 안 했으니까 만족스러운 하루였어요. 아, 그러고 보니 오늘 원신에서 삼 점 일 버전 업데이트를 했더라고요. 새로운 사막 지역이 나왔어요. 그런데 진짜 대단한 게 사막에 모래가 있는데 그 모래를 밟으면 발자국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스킬 같은 거 쓸 때마다 캐릭터가 동작을 취하는데 그 동작에 맞게 발자국이 찍힌다고 해요. 그리고 더 대단한 게 몬스터까지 모래에 자국이 생긴대요. 아, 진짜 대단해. 이렇게 게임에 진심인 게임 회사는 정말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다들 원신해보세요. 정말 게임에 진심을 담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원신 이 주년이라 게임 재화도 많이 줘요. 그래서 다들 원신으로 오세요. <laughs> 하다 보니까 오늘도 원신 영업을 했네요. <laughs> 원래 어제 읽었던 성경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했는데 더 이상 이야기하면 제가 나중에 자막 쓸 때 오래 걸릴 것 같아서 <laughs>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이야기 끝낼게요. 다들 너무 좋아요. 청자님들도 너무 좋고요. 항상 제가 청자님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 싶어요. 힘이 되지 못한다면 최소한 같이 곁에 있어주고 싶어요. 살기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포기하고 싶더라도 삶을 포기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좋아하고 여러분들을 향한 뜻과 계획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삶의 희망을 하나님께 두고 다들 살아가길 바래요. 항상 저도 저희 영상을 보는 청자님들을 기도하며 응원합니다. 오늘 밤도 행복한 밤 되시길 바래요.